가자, 뒤쪽, 뒤쪽, 뒤쪽. 야, 3번 줄래? 3번 볼래? 3번? 3번? 아니야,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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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1번 나왔다. 야, 1번 보자.
나 1번 나왔다. 1번, 1번.
1번 바로 앞에 있다. 1번 지금 따야 돼.
어, 1번. 어, 따야 돼.
1번 컷.
떴어.
땄, 땄, 땄.
다 5번 봐봐, 5번. 이어서 5번 봐봐. 얘네 제일 없다.
언니 한번 살아요. 말뜻 타고.
나 캣님.
응.
밍믹 보자, 밍믹.
미미미미, 미미한테 파도 그거 했어.
밍 안 되면 2번 봐봐, 2번 봐봐, 외곽에. 2번 딸피.
야, 얘네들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빨리 따야 돼.
2번, 2번 빨리, 2번 빨리. 오케이, 2번 컷.
어, 이제 밍밍 보자, 밍밍 보자.
다음 2번, 5번 보자. 아, 밍믹 말고 5번, 밍믹 말고 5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밍믹 지금 안 찍어놨냐, 이씨.
5번 빠졌어, 5번 빠졌어. 아, 됐다, 됐다. 끝났다, 끝났다.
얘네 구원 끝나면 올 거거든? 핵 있었어? 언니 지금 구원 깔아줘요, 지금.
맞아, 우리도 팩이 쿨이야, 근데. 별콩 일로 와줄래? 이제?
응, 간다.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별콩 왔거든, 이제? 얘 들어온다?
응.
외곽에 1번. 1번 내려오면 1번 볼게.
응. 1번 봐야 돼, 1번.
아니, 5번 가자, 5번 가자. 그 5번 컷.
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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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깠어.
1번, 1번, 1번. 나 힐 한 번만.
오케이.
아, 나 지금 쿨이야? 어, 됐다.
오케이. 캐니까 썼어, 캐니까 썼어.
목걸이 켰어, 목걸이 켰어.
언니 힐만, 힐만 해줘, 힐만, 힐만.
1번 보자, 1번, 1번, 1번. 가운데 제가 넣었거든? 1번 보자, 1번. 외곽에.
응. 우리 언니 죽었다.
아, 나 계속 점사. 아, 씨발.
점사 진짜 잘해.
야, 알콘 받고 바로 와봐. 바로 들어가자, 지금.
어, 가자.
바로 갈게, 그냥.
어. 야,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우렉 나왔다, 우렉 보자.
어디 가는 거야?
우렉 보자, 우렉, 우렉.
어. 오렉한테 할게.
우렉.
언니는 또 어디서 맞고 있어?
우렉 빠져, 우렉 빠져.
<laughs>
야, 진이 안 봐봐.
야, 1번한테 나 그거 해줬다.
2번 컷, 2번 컷, 2번 컷.
진이 하나 다운, 밍밍 다운. 4번, 4번, 4번 봐봐, 4번.
정리하자. 1번, 야, 1번 무시해, 1번 무시해.
야, 한번 자생해봐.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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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돼, 4번 돼, 4번 돼.
아, 거의 다 끝났어, 거의 다 끝났어.
어.
3번 박을게, 3번. 3번, 3번. 내가 간다. 컷, 컷.
응.
딜러 하나가 나 보느라 늦게 들어가니까.
딜러 안 봐도 돼, 딜러, 아, 이거 힐러 안 봐도 돼.
이거, 부활 넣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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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 명이 근딜이 날 봤어.
땡자가 존나 단단해서 지금.
변신하,
이제 바로 오나 보다, 진디.
언니 회시 30초. 애들한테 회시 30초.
잠깐만.
야, 뭐냐, 이거. 야, 2번 들어왔거든?
제 팩이 없다. 2번 까자, 2번 까자. 가운데 2번 봐봐.
어.
안 되면은 계속 딜해봐.
여전히, 여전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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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야, 개피야.
2번 컷. 다음 3번 봐, 3번, 3번, 3번 이어서.
2번 다운, 2번 다운, 3번, 3번. 응.
알만 나갔어, 3번 컷.
어, 3번 봐.
1번, 1번 안 봐도 되겠다, 5번.
어, 1번, 1번 그거 했어. 매혹 돌렸어.
1번 하기 1번. 애 그냥 딜러들 봐. 딜러 다 딸피야, 지금.
어.
밍미 컷. 개백까지, 개백까지. 컷, 컷.
아유, 힐러 볼 필요 없었다, 이거.
오케이. 야, 힐러 안 보는 게 더 잘 된다.
힐러 안 게 편했다. 힐 존나 뭐네.
아, 나는 제가 피리 유지 존나 잘해가지고, 막, 대찬 유지되고 해가지고 못 죽일 줄 알았거든? 근데, <laughs> 잘 못하네.
굳이.
바로 깐다.
온다.
땡자 죽음이야, 땡자 죽음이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 나와, 가운데 나와, 가운데 나와, 가운데 나와.
최저 맞았어.
딜러 보자, 이제. 딜러.
그야.
2번, 2번, 2번. 2번 안 되면 3번. 3번 컷. 2번 보자, 2번, 2번.
어.
그야, 딜, 이거 빨리 쳐줄래?
나 계속 물리고 있다. 나 계속 물리고 있어. 힐 못해.
2번, 2번, 2번 돼, 2번 돼, 지금 2번 돼. 2번 안 돼, 2번 안 돼, 2번 안 돼.
그럼 5번 해줄래? 5번? 5번 딸핀데?
5번 확인, 5번 확인, 5번 확인.
어. 5번, 5번, 5번. 5번. 어.
5번 컷, 5번 컷.
뼈감 누구냐, 이 씨발.
아, 제가 우리 상대 거, 상대 거. 야, 4번 보자, 4번, 4번, 4번 물무, 4번, 4번 물무.
어. 나 한번 살게.
어. 나 점사.
어.
침묵까지. 아, 씨발. 비탈 폈어. 2번, 2번 마무리하자.
어.
2번, 2번. 2번 계속 살아있다. 나 계속 점사.
나 그거야. 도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번, 2번, 2번 지금, 2번 지금. 2번 컷. 외곽에 1번 내가 볼게, 2번, 내가 볼게. 딜러 봐줘, 그냥 딜러 봐줘.
오케이, 오케이. 개백 4번 볼게, 4번.
아, 화나 없다, 나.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아, 씨발, 저거 못 잡아? 레전드.
아, 왜 이렇게 어색하지?
뒤에, 오래.
우렉 확인, 우렉 보자. 침묵, 나 침묵.
언니 피리만 불어, 피리만. 최대한 피리만. 나 묶였어. 지금 언니가 힐해줘야 돼.
가운데 좀, 가운데 말고, 가운데 말고.
지금 언니가.
5번 봐줘, 5번, 5번 볼래, 5번? 나 힐 좀. 물량 먹었다.
그야를 계속 치네. 지금 누구야? 몇 번이야, 지금?
2번, 2번, 2번.
어, 2번한테 그거 걸었어. 언니 한번 살고.
2번 피 안 까인다?
어. 백호가 나 계속 도발이야.
나 괜찮아, 괜찮아. 나 다 할 수 있어.
언니 힐해줘야 돼.
야, 외곽에 2번, 2번 계속 볼래? 이거? 우리가 외곽으로 빠져줘야 이게 가운데 안 뭉쳐. 나 점사.
어.
아, 씨발. 빡센데, 이거? 이번에?
아, 이거 빠져봐, 빠져봐.
새끼들 자꾸 은신이니까. 야, 여기 4번 있다. 야, 4번 녹이자. 3 봐봐, 4번 봐봐. 4번 뺐다. 버리고. 3 볼래? 지금 4번 볼래? 4번, 4번 딸피, 4번 딸피, 4번 컷. 2번 보자, 2번 마저보자, 2번 마저보자. 위로 올라올래? 위로 올라올래? 2, 3번 중, 2, 3번, 2, 3번. 3번, 3번 보자, 3번, 3번. 3번 딸피, 3번 딸피.
최저 맞고 죽었.
3번 컷. 땡자 무시하고 2번 볼게, 2번, 2번.
2번? 2번 보자, 2번.
응.
잘못 껐다, 2번. 아, 저 안 묶였네.
아, 새끼 존나 안 묶인다니까.
나 안 되고.
캐피 지려.
야, 이거 그냥 5번 보자, 5번. 5번 봐봐, 5번. 쪽수 줄이자, 쪽수 줄이자. 오케이, 가운데 강, 가운데 강, 가운데 강. 나 버틸 수 있어. 아, 아니네. 나 잠깐만, 힐 한 번만. 아, 4, 4, 4.
응, 어.
2번 봐봐, 2번, 2번 딸피, 2번 딸피.
나 또 도발이다.
5번 버리고. 얘네 밀탄다, 계속.
응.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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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안 되면 밍밍, 안 되면 밍밍. 밍밍 딸피. 나 침묵.
응.
밍밍 컷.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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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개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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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백. 4번. 아이.
밍밍 빼면은 딴 애 잡아. 2번, 2번 잡아. 2번, 2번, 2번. 2번 컷. 좋았습니다. 아, 뭐야.
음.
코코도로 들어왔다.
그야 본다, 그야 본다, 그야 본다.
코코도로 왔어. 3번 보자, 4번, 4번.
아, 뭐? 코코 돌아갔다고?
어.
나 저틈 갈게. 저틈 내 거야.
3번 보자. 외곽에 3번, 외곽에 3번. 이 새끼 페이 빠졌거든?
3번 안 되면 버려. 버리고, 버리고.
나 그야 지금 볼 수 없다. 어, 이제 된다.
어. 우렉 볼게, 우렉. 아, 우렉 방패다 버리자, 그냥. 아, 이거 힐러 두 명이랑 땡자리 봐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빼자. 야, 빼라. 이거 빼봐, 빼봐, 빼봐.
나 한번 뺄게, 그러면.
아니, 아니.
어, 빼, 빼, 빼. 아, 빼야 돼, 이거.
우리 한 명밖에 안 죽었어.
힐러 둘이잖아. 아, 힐러 둘 때문에 안 돼, 이거. 코코도로랑 땡가 둘이야.
우리도 힐러 둘이야.
근데 숫자 작잖아, 우리가. 딜러 숫자가 작잖아, 우리가 지금.
지금 7대5야, 7대5.
어. 딜러 숫자 때문에 안 돼. 그 애가 방금 죽었잖아.
가자. 그 애가 먼저 뭉쳐주는 거야.
야, 다 은신이야.
어.
계백 밍밍 쪽 보자, 계백 밍밍. 아이고.
아, 씨발, 짜증.
아이고. 가운데 광치는 중.
어.
광치자, 광치자, 광치자. 광 좀만 더 쳐, 광 좀만 더, 좀만, 좀만 더. 녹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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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인다.
어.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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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쪽, 4번 쪽.
아씨.
안 되면 나와봐. 나 힐 좀.
나 지금 그거야. 도발이야.
오케이.
그거 너가 살아야 돼. 나 계속 묶였어. 살아, 한번 살아, 한번 살아.
3번 봐봐, 3번.
발치도 뺐다.
3번 끝까지 보자, 3번 끝까지 봐봐. 3번 끝까지 봐봐, 그냥 3번.
응.
야, 다 매우기야, 애들 다 매우기야.
응.
아, 나 나팔. 아, 다시 있었는데, 씨발.
어, 우리도 나파. 내가 계속 풀어주고 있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나 이거 그냥 3번, 아, 2번 볼게, 2번, 2번.
언니, 그냥 가운데 있으면 안 돼요. 가운데 있으면 안 돼. 빠져, 빠져, 빠져.
2번 컷. 야, 이거 3번 봐봐, 3번, 3번.
시스템하고. 나 지금 그 도발이야?
오케이.
어, 힐했어?
3번 계속 봐봐, 3번 계속 봐봐. 3번, 3번, 3번.
스바 한번 해줄게.
오케이. 그 한번 깔게.
응. 시스템.
나 3코친.
다시도
4번 보자, 4번, 4번. 근데 숫자 줄일게, 근데 숫자 줄일게.
기산나파 내가 불렀다.
오케이.
아마 나 볼 거야.
확인.
어, 나 힐 한번 해줘. 어, 내가 할게.
이거 4번 봐, 4번 봐야 돼, 4번, 4번.
치세.
나 힐 한 번만.
어.
오케이.
언니 제목 키고 지금 힐해주세요. 제목 키고. 나 지금 그거 묶였어요.
나도 보겠어.
오케이. 아우, 다 터졌네? 빼자, 빼자, 빼자.
어, 빨리.
그러니까 힐러 둘 힘들어, 이거. 존나 힘들어.
와, 씨발. 뒤질 뻔했다, 씨발. 아, 초반에 터트릴까 한 번 나왔는데. 그때 못 터트렸다.
출발해, 바로 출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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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나 은신이야.
어, 은신.
우렉 보자. 우렉 컷. 야, 외곽에 밍밍 저거 봐줘야 돼.
<laughs> 언니 한 번 날뛰 봐, 한 번 날뛰.
내가 볼게.
응, 네, 살았어. 야, 3번 보자.
어.
3번 외곽에 금는 프리딜.
지금 힐, 지금 힐.
컷.
어. 후방 깔아줄게.
야, 이거 4번 맞아봐. 4번, 4번. 그냥 딜러 봐봐, 딜러. 이거 얘네 힐 못 따라오거든, 지금?
그야 힐. 그야 힐.
바지도 돌릴게. 그야 계속 피해.
오케이, 돌려, 돌려줘, 돌려줘. 4번, 4번, 4번 계속 봐봐. 4번 계속 봐봐, 얘들아. 4번 알모나 박아놨어. 4번 매혹이야, 지금.
나 활력이 없어.
아, 나 2번 보자, 2번, 2번. 2번 안 되고.
나 활력이 없어.
오케이, 확인. 양지 끊어줄래, 코코도르? 되는 사람? 야, 그야, 아, 이거 양지. 4번 보자, 4번, 4번, 4번. 아, 이거 양지 너무 웃겼다, 이거.
4번 진폭 해줄 수 있어? 나 죽는데? 야, 코코들 한번 잘라봐. 어. 야, 뒤에 4번 보이냐?
잘랐어.
4번? 4번?
4번 확인, 4번 확인. 4번 컷.
축적, 끝.
어, 이제 들어가.
야, 다음 밍밍 보자. 밍밍 봐봐.
언니 한 번 은신 한번 해요, 지금.
밍밍, 밍밍.
보고 있다.
그야해.
응.
우리 밍밍 계속 보자, 그냥. 오케이, 밍밍 컷.
언니 그야만 봐.
야, 2번 보자, 2번, 2번 컷.
내가 피리 볼게. 내가 피리 볼게.
다음 2번 보자, 2번. 2번 컷.
내가 안 묶이면 되네.
개백 들어왔다. 개백 따자.
쟤들 계속 밀타거든?
개백, 개백 바로 따.
어.
개백 바로 따.
계백 봐, 계백 봐.
나 넘어짐.
어. 얘 나 치고 있으니까 그냥 봐.
힐이나 쳐먹어. 계획 축적. 몇 시?
일로와, 이 새끼야.
코코드를 샤크라 한번 걸게.
개백 당겼어. 이거 까봐. 계속 까봐. 개백 컷.
어.
됐어, 됐어. 샤크는 내가 걸었고, 양지도 내가 걸었어. <laughs>
<laughs> 캐릭이야.
나도 샤크라 걸었어.
온다, 애들.
야, 애들 온다.
준비, 준비, 준비.
어. 야, 뒤로 와볼래?
멍타지 와봐. 코코도르 버려. 이 새끼 양지 버렸다.
어, 뒤로 와볼래?
야, 밍밍 위에 돈다. 밍밍 따로 돈다. 밍밍 따로 돈다. 밍밍. 밍밍 이모님 본다.
어디, 어디, 어디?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어.
밍밍 따자, 밍밍 따자, 밍밍 따자. 이모님 한번 살아야 돼.
나 계속 묶였어. 나 계속 묶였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아직 유지돼, 아직 유지돼.
언니, 지금 한번 살아봐요.
형 깔아줄게, 형 깔아줬어.
나이트, 나이트.
살았어, 살았어.
어. 그야 해, 그야 해.
나 묶였어.
네.
아파. 새끼들아.
아, 지금 누구 보는데?
나 점사 기다려봐. 캔디 켰어.
미미 보자, 미미 보자.
가운데 밍밍, 오케이, 확인. 말고 4번 보자, 4번. 4번 지금 녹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빨리 해줘야 돼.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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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나 실관이야. 용란 한번 탈게.
아, 4번 보자, 4번, 지금 4번, 지금 4번, 지금. 오케이, 4번 컷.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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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음 밍밍 보자, 밍밍. 3번 쪽에 밍밍. 밍 소드라까지 썼어.
시생 깔고. 그야 해줘야 돼.
다운, 다운, 다운.
밍밍 컷, 밍밍 컷.
나 괜찮아, 나 괜찮아.
2번, 2번 맞아봐. 2번까지 와봐. 2번까지 맞아.
언니 가운데서 빠져요.
2번 컷.
코코돌 봐, 코코돌.
코도로 보자, 코코도로. 안 되면, 아쉽구만.
이 새끼 너 행복해, 행복해로 돌리는 거 나 이겼지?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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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준비, 준비, 준비.
어, 공 깔았어.
아, 그건 받았다.
얘 천천히 들어온다.
가운데 나와봐, 가운데 나와봐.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응. 야.
여유롭게, 여유롭게. 밍밍 물 수 있는 사람? 밍밍. 밍밍이랑 3번 쪽 봐야 돼.
내가 위로, 내가.
밍밍 3번 쪽.
응. 가운데 묶이면 안 돼.
아, 나왔다. 3번 나보거든?
어. 바지도 돌릴게.
어.
언니.
지금 몇 번? 지금 몇 번?
3번, 3번. 3번 컷.
3컷. 4번 보자, 4번.
4번, 오케이, 4번, 4번.
아, 믹믹 어때, 믹믹, 믹믹. 다시 믹믹 보자.
1 돼, 지금?
행미사에 일어나봐. 밀타게.
얘들 다 나본다, 이제. 오렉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렉.
나 지금 도발이야.
오렉 돼, 오렉 돼. 오렉 좀만 더. 오렉 컷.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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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광쳐봐, 밍미 컷. 4번 컷, 4번, 4번 맞아보자, 4번 맞아보자.
믹믹 다운, 믹믹 다운, 믹믹 다운.
4번 봐봐, 4번, 4번. 나 힐 좀. 아, 씨발.
아, 제발.
양.
아, 제발.
아, 씨발. 진짜 양지. 아니, 그냥 유지해봐. 이거 이겼어. 어차피 우리도 릴 탔어.
어, 어.
어, 계속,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4번 버리고 땡자 맞아봐봐, 땡자. 코코도르 다 안 녹으니까 땡자를 봐, 차라리. 땡자. 어차피 저 평화라 쟤네 못 친다. 코코도르, 코코도르, 이제 코코도르. 아니, 터지는 거 쳐. 아니, 끝났네. 어차피 평화라서. 끝났다, 끝났다.